지금 얼마 전에 어 제가 칠월 달에 덴버 아이트리플이 어 미팅을 갔는데 그 세션 중에 하나가 참 인상적인 어 세션이 emergency pricing이었습니다. 그래 지금은 이 도매 가격을 어떻게 이제 규제할 거냐라는 부분을 가지고 그때 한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discussion이 있었는데요. 유럽은 야, 이런 전쟁터의 시장은 무슨 시장이냐, 잠시 접어두고 어, 이 공공부문이 좀 역할을 하자라는 쪽으로 어, 했고요. 상당히 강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 퍼크에서 나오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무슨 소리 하냐, 우리가 이때까지 자본주의 역사, 아, 그다음에 전력시장 역사, 어, 이 삼십 년 동안 진화를 했는데 계속 어, 시장 체계에서 가져가야지 어, 라는 어, 이야기를 아주 강하게 이렇게 이제 하셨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그럴까라고 어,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보니까 요번에 나타난 경제적 충격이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어, 도매시장 가격이 메가와트 아워당 한 사오백 유로 하면은 킬로와트 아워당 한 오백 원, 최근에 선물 가격은 어, 천 유로를 넘었죠. 그래서 킬로와트 아워당 천 원이 넘는 그런 상황이고, 얼마 전에 신문을 보니까 어, 독일 정부에서 가계하고 기업 지원을 하는데 한 이백팔십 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독일 전력 시장이 우리보다 엄청나게 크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보다 약간 큰 사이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어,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이, 어, 수단이 상당히 제한적일 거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 김영관 박사님 이렇게 발표하셨지만요, 도매 전력 시장 가격이 오십 불 하다가 지금 백 불입니다. 그래서 킬로와트 아워당 보면 지금 우리 백 원 언저리 이렇게 피크 돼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전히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오 센트, 삼 센트 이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보다 한 삼분의 일, 이용률도 우리보다 한 두 배 좋죠. 우리가 태양광이 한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인데 호주도 봤지만, 어, 이용률이 뭐 삼십 퍼센트 이렇게, 어, 넘어갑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다 다를 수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잘 막고 있다. 가장 안 좋은 데가 이유고, 가장 좋은 데가 미국하고 조금 전에 호주고, 그 다음에 우리보다 약간 나쁜 데가 일본입니다. 일본은 공급력 부족 때문에 상당히 지금 고통을 많이, 어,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장기적으로, 어, 비용을 고려한 전력시장, 전력산업, 어, 전원 믹스를 어떻게 가져갈 거냐라는, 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요, 뭐 글로벌 에너지 위기의 출발점은 누가 잘 정리해 놨더라고요. 요 맨 위에 있는 오른쪽 그림에 박스 안에 이렇게 보시면, 어, 이유의 천연가스 의존도가 러시아에 대한 의존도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석탄은 더 큽니다. 석탄은 한 오십 퍼센트 되죠. 석유는 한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니까 왼쪽으로, 어, 일 차 에너지로 전파가 되고 저게 전력 부분까지 이렇게 이제 오는 그런 상황이 이 출발점이다. 뭐 다른 거 뭐 별거 없다. 근데 이, 어, 여파가 너무나 큰 영향을 이렇게, 어, 미치고 있다라는, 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유에서 만약에, 어, 딴 데 피엔지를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그런 루트가 있었으면 우리는 뭐 전혀 상관없이, 어, 이런 에너지 위기와는, 어, 독립적으로 안정적으로 전력을, 어, 공급을 하고 그다음에 안정적인 전력시장을 운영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근데, 어, 이유가 러시아와의, 어, 천연가스 피엔지에 문제가 발생을 하니까 이제 엘엔지로 요렇게 돌았었죠. 그러면 미국, 그 다음에 태평양, 중동 엘엔지 가격이 막 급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크게 두 가지 영향을 요렇게 미치는데, 하나는 이제는 경제 위기까지 요렇게 가버렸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어, 말씀드린 올해 독일의 경제 성장률이 플러스일 거냐 마이-, 마이너스일 거냐, 혹은 이유의, 어, 경제 성장률이 플러스일 거냐 마이너스일 거냐, 사회 전체에 미치는 비용이 얼마냐, 이런 부분이, 어, 요번 사태가 끝나고 나면 상당히 이제 깊이 있는 분석들이 요렇게 될 건데, 아무튼 경제 위기로 요렇게 전개가 되었다. 그 다음에 그 와중에 전체 최종 에너지의 한 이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를 쓰는 전기 부분의 충격은 더욱더 컸다. 극단적으로 요렇게 이제 나타났다. 그래서 지금은 뭐 오일 쇼크하고 그 경제적 충격에 대한, 어, 영향 분석이 이제 앞으로 있어야 되겠지만, 지금은 엘엔지 파동입니다. 그래서 이 엘엔지 파동이, 어, 우리 전력시장에 미치는, 어, 효과가 뭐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거냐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뭐 다시 근본으로 이렇게 어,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너지 트릴레마입니다. 그래서 에너지 정책을 할 때 메뉴에 있는 게 가급적 싼 연료를 이렇게 이제 가져오고, 왼쪽에 시큐리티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안정적으로 가져오고 공급망이 이렇게 이제 붕괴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탄소 중립 같은 환경 위기도 이렇게 이제 극복을 할 수 있는 이 세 균형점을 찾아가는 과정이다. 근데 이 러시아 사태가 이렇게 이제 나타나다 보니까 오른쪽 그림에 있는 것처럼 이 에너지 안보가 깨지니까 경제 위기가 이렇게 이제 오고, 이 경제 위기가 뭐 독일에서 석탄을 이제 발전을 증가시키는 것처럼 궁극적으로 이 환경에도 안 좋은 결과가 단기적으로, 중기, 단기적으로 나타나더라. 그래서 우리가 한 이천이십 년 이 언저리에서는요, 왼쪽에서 이렇게 이제 보는 것처럼 이 세 개의 관계가 상당히 가까웠습니다. 기름값도 쌌고, 그 다음에 천연가스값도 쌌고, 석탄값도 쌌고, 신재생 공급망도 붕괴된 거 없고, 이에스에스도 잘 돌아가고, 미국 같은 경우에 그렇게 됐었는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이제 바뀌다 보니까 이 affordability, 경제성하고 안보, 그 다음에 환경 사이에 거리가 너무 멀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한 이 년 전에 우리가 이제 엘엔지를 브릿지로 이렇게 써가지고 탄소 중립 정책으로 이렇게 이제 가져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한 부분들이 지금 완전히 상황이 어, 좀 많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거는 앞에서 말씀드린 이제 어, wholesale price 이야기입니다. 그 왼쪽에 아랫부분에 있는 어, 가격이 미국 가격인데요. 미국 가격은 아직 좋습니다. 우리의 한 반 이하 이렇게 에, 되고 있다. 그래서 저거는 어, 헨리 허브 가격이 한 팔 불, 뭐 십 불 아무리 올라도 어, 그 이상 이렇게 이제 오르지 않는 그런 어, 자원 강국이기 때문에, 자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근데 우리나라하고 이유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지 않은 극단적인 상황을 이렇게 이제 맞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런 어, 지금 천연가스 엘엔지 파동과 같은 파동이 없었냐?
그 원별로 다 있었습니다. 신재생은 신재생대로 있었고, 특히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이렇게 가면 북해에서 풍력 발전이 이제 돌아가지 않으니까 그때 price spike가 이렇게 이제 올라갔고요. 원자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후쿠시마 사태가 이렇게 나타남으로 인해 가지고 일본이 원전을 어, 제로까지 이렇게 줄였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프랑스 부분인데요. 프랑스도 원전 한 반 정도가 지금 서 있습니다. 노후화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저번에 이제 가뭄으로 인해 가지고 냉각수 부분도 이렇게 있고요. 콜도 마찬가지고요. 콜은 어, 작년에 어, 호주하고 중국 사이에 이제 관계가 어, 좋아지지 않아 가지고 나빠짐으로 인해 가지고 중국이 호주탄을 이렇게 이제 구입을 못했죠. 그래서 인도, 중국이 대규모 블랙아웃이 이렇게 이제 나타났고, 지금 내추럴 가스 부분은 지금 우리가 이제 겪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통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이 한 에너지원에 이렇게 집중되어 있으면 거기서 사고가 발생을 하면 언제든지 지금과 같은 상황이 이렇게 이제 반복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잘 구성을 할 거냐에 대한 부분이 탄소 중립으로 가는 경로, 안전한 경로를 우리가 이제 찾아가는 과정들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World Energy Council에서 이렇게 보면 어, Energy Trilemma Index, 안보, 에너지 안보 index 이 부분은 김진수 교수님 좀 말씀을 하실 거죠. 들어 있으면 뭐 저는 넘어가도록 하고, 아무튼 우리나라 어, 에너지 안보 지수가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affordability, 그 다음에 economics에 해당하는 affordability, security, 그 다음에 environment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랭킹이 높지는 않습니다. 근데 역으로 어, 앞에서 말씀드린 발전 전원 믹스에 대한 교모한 어, 유지, 지금 삼 대 삼 대 삼 대 일이거든요. 그래서 석탄 삼십 퍼센트, 원자력 삼십 퍼센트, 계략 엘엔지 삼십 퍼센트, 신재생 십 퍼센트. 이 부분이 어, 오히려 어떤 사건이 이렇게 이제 발생을 하니까 어, Energy Trilemma Index 부분이 상당히 오히려 우리가 조금 더 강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뭐 직관적인 느낌도 이렇게 이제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은 뭐 김진수 교수님께서 이렇게 어, 좀 말씀을 하실 것 같은데, 아무튼 연료 부분이 이제 에너지 안보, 전력 안보의 첫 번째입니다. 도입선이 다양하냐, 그 다음에 이 각각의 에너지원의 전원 믹스가 이렇게 이제 잘 돼 있냐라는 부분인데, 전원 믹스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우리 엘엔지 도입선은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어, 포트폴리오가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가지 않는, 넘어가는, 어, 수입선은, 어, 요렇게 없다. 그리고 지금 장기 계약이 한 팔십 퍼센트고 단기 계약이 스팟이 한 이십 퍼센트니까 이 또한, 어, 지금은 그렇게, 어, 안정적이다. 그 다음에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한전산하의 이제 핵연료 주식회사가, 어, 원전 연료를 한 이 년 내지 삼 년 동안 요렇게 이제 확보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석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겨울철 뭐 수요가 어떻게 될 거냐에 따라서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한 사, 오 개월, 어, 요번 겨울은, 어, 넘길 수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이제 간다. 네, 그렇게, 어, 가고 있고요. 석탄에, 어, 한 말씀만 이렇게 이제 드리면, 어, 도입선이 한 오십 퍼센트가 지금 호주로부터 이렇게 이제 들고 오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약간 우리가 이제 계속 고민을, 어, 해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 뭐 이 부분은 각각의 전원 믹스에 관련된 부분이니까요. 미국, 그다음에 독일, 유케이, 그다음에 우리나라 이렇게 이제 비교를 보시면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이거는 직관적이긴 하지만 주요국 대비 발전 믹스, 연료 도입선, 백업 가능 여부, 이거는 이제 잉여 설비를 이렇게 이제 가지고 있냐라는 예비율에, 어, 해당하는 부분인데, 어, 어느 정도 조금 더 스테이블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냐라는, 어, 생각을 이렇게 이제 가지고 있고, 단 우리는 이렇게 전력에 의존하는 경제에, 그 경제가 전력에 의존하는 의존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어떠한 형태로든지 이러한 에너지 안보가 깨지면 경제 충격이, 어, 지금 이후에서 나타나는 거 혹은 그 이상으로 이렇게 이제 커질 수가 있다라는, 어, 그런 생각도 이렇게 이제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러면 전원 믹스와 에너지 안보 사이에 어떤 뭐 인덱스 같은 걸, 어, 한번 이렇게 좀 찾아봐야 되겠다. 아, 그래서 장기적으로 우리 같은 이제 학자들이 과연 현재 우리나라의 에너지 믹스와 그다음에 장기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가는, 어, 에너지 믹스 사이에, 어, 에너지 안보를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하냐, 어, 라는 index example들이 뭐 있기는 있었습니다. 어, 샤논 위너 index 같은 경우에는 어, 요 값이 일보다 작으면 아주 unstable하다. 그래서 그 나라는 어, 연료 공급이 깨지면 상당히 충격이 크다. 아, 그렇지 않고 그보다 이제 커지면 어, 상당히 상대적으로 스테이블하다. 뭐 에이치에이치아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조금 더 이론적으로 이렇게 좀 접근을 어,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안보를 이렇게 이제 고려를 하면 이제 전력으로 넘어오게 되면 어, 그러면 설비는 우리가 얼마만큼 가지고 있을 건데 라는 설비 예비력에 대한 부분이 adequacy에 어, 관련된 부분이 뭐 당장 들어오고 지금 십 차, 구 차, 십 차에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되고 있는 유연성, 그 다음에 송전망, 주파수 전압, 저장성, 뭐 거래소에서는 stability adequacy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부분 다음에 그러면 에너지 안보를 고려한 지수라든지 이런 부분은 차기 미래의 전력 수급 계획에서 어떻게 반영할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좀 집중적인 어, 고민이 이렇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어떤 어, 답을 내기보다는 지금 문제 제기하는 형태로 어, 이렇게 어, 가겠습니다. 거기에는 어, 에너지 시큐리티를 고려해서 이제 일 차 에너지 확보하고 연료 다양성, 안정성 지수, 경제 충격 지수, 회복력 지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고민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발전하고 송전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이머전시를 우리가 만났을 때 얼마나 빨리 대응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느냐. 옛날 같은 경우에는 어, dual fuel을 우리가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천연가스가 부족하면 경유로 이렇게 떼가지고 이제 복합 화력을 이렇게 이제 가져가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는데 현재는 그게 완전히 어, 경제성 때문에 이제 없어졌는데 그러면 그런 부분을 어, 다시 복원을 할 거냐. 그럼 거기에 관련된 투자비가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은 어떻게 지불할 거냐. 뭐 이런 부분들이 어, 지속적으로 어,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비용 부분도 우리가 어, 상당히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인데요. 왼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개, 이십사, 그러니까 이 년 이동 평균을 가지고 연료비의 volatility를 이렇게 이제 계산해 보니까 역시 뭐 엘엔지의 volatility가 타의 추종을 이렇게 이제 부족, 어, 불허하고 오른쪽에 있는 각각의 어, 설명 변수와 구입 전력비, 이제 전기요금 사이를 이렇게 규명을 해봐도 엘엔지 연료 가격과 석탄의 연료 가격이 다른 모든 변수, 석탄의 발전량, 엘엔지 발전량보다는 상관관계가 훨씬 높더라. 그러면 이런 부분에 현재 우리가 구 차 때 생각했던 어, 장기 믹스 부분을 어, 우리가 이제 뭐 십 차, 십일 차, 십이 차 때는 어, 이런 충격 지수를 어, 어떻게 고려할 거냐에 대해서 어, 좀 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크게 세 카테고리로 이렇게 나눠봤는데 지금은 없기는 하니, 하지만 에너지 기본계획에서 에너지 안보 지수 같은 걸 좀 만들어야 될 것 같다. 그거는 아마 김진수 교수님께서 좀 상세하게 어, 말씀을 드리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력 수급 기본계획에서 이제 우리가 어, 뭘 추가적으로 고려를 해야 될 거냐. 아, 이건 뭐 지금 십 차 이야기는 아니고 그 이후에 어, 이야기가 이렇게 되고, 지능형 전력망 기본계획에서는 이제 사이버 안보 같은 걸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세계의 국가 계획이 어, 이런 파워 시큐리티에 관련된 부분을 좀 체계적으로 hierarchy를 가지고 어, 가져가자라는 어, 이야기를 여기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전력시장 부분, 궁극적으로 이제 이걸 구현을 하려면 더 많은 설비와 더 두터운 에너지 믹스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결국 이게 돈이 더 들어가는 어, 부분이다. 그러면 이걸 전력시장에서 장기적으로 이제 어떻게 구현을 할 거냐. 아까 어, 우리 marginal cost가 유효하냐에 대한 어, 세션 원에서 이제 discussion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 marginal cost pricing이 이제는 석탄도 지을 수도 없고 유전소 발전소도 지을 수가 없는데 marginal cost pricing이 장기적으로 우리한테 주는 시사점이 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더라고요. 옛날에는 marginal cost pricing을 이렇게 이제 하면 예를 들어 marginal cost가 프라, 높아지면 싼 석탄 발전소를 언제든지 지을 수 있을 때는 그거는 이제 optimal mix를 이렇게 끌고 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현재 이렇게 환경 제약이 강한 세상에서 어, 에스엠피를 기반으로 하는 marginal cost pricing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이야기고, 두 번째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예, 끝내겠습니다. 엘엔피 이야기를 계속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데, 우리가 안정적으로 전력을 융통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설비를 건설해야 됩니다. 최소한 한 두 배 정도 이렇게 이제 해야 되겠죠. 근데 뭔가 시그널은 있어야 된다. 그 시그널이 저는 엘엔피다.
그래서 그 시그널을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요렇게 어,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어, 지금 전국 단일의 에스엠피는 과거 이천 년도 초반만 해도 송전선이 좀 뭐 힘들긴 해도 언제든지 건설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아, 오케이. 그러면 뭐 공급력이 지역별 수급이 언밸런스 되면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빨리빨리 송전선로 깔아줄게 라는 부분이 현재 육지의 단일 에스엠피가 같고요. 석탄은 언제든지 건설할 수 있으니까 어, 현재 에스엠피 메커니즘으로 marginal cost pricing으로 갔습니다. 그러면 환경이 바뀌었을 때 우리가 이제 어떻게 가져갈 거냐에 대한 어, 고민을 같이 어, 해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부분은 뭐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을 이렇게 요약하는 부분이니까요. 자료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